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저희 키핑장에서 세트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8세트를 준비를 했고요. 구성은 8세트를 준비함으로써 제가 창을 다 넣었습니다. 창을 넣어가지고 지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레벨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조금 괜찮은 구성으로 해서 한번 넣어봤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한엽이죠. 요 한엽. 아메스트로도 제가 구성품에 넣었습니다. 아메스트로는 구성품에 넣었고요. 지금 보시는 요 로지나죠. 로지나도 보시면은 한엽입니다. 동글동글하니 정말 예쁜 한엽이죠. 그쵸? 한엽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세엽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동글동글한 한엽이 좋더라고요. 군생도 좋아하지만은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종류를 해가지고 구성을 한번 해봤었는데, 지금 이제 보시는 우리 이제 요 구성품들 중에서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앞전에 제가 이제 키핑 해 놓았던 우리 다육식물들 이제 가져왔습니다. 가져와 가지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그리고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또 한번 보시고, 여기서 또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또 찜하셔도 되잖아요. 그쵸? 앞전에 또 이렇게 소인제금 찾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소인제금 찾으시는 분, 제가 이제 저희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백야입니다. 샴페인. 어우, 저는 요 샴페인이 얼마나 가지고 싶었던지 정말 큰 사이즈의 샴페인인데요. 이제 색깔이 예쁘게 예쁘게 물들어서 우리 요 샴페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가 물이 조금 빠졌는데요. 요 루비도나도 제가 색깔을 아주 예쁘게 예쁘게 맛있는 색상으로 입혀가지고 우리 구독자분, 시청자분들한테 또 선보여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뭘까요? 언뜻 보기에도 딱 아시겠죠? 오렌지 몰로입니다. 오렌지 몰로 자연군생인데, 자연군생 이것도 색깔도 아주 예쁘게 예쁘게 제가 또 입혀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제가 세트 구성했는 거 한번 또 보여드려 볼게요. 그러면 같이 가요. 저 따라오세요.
번호는 1번이고요. 보세요. 번호는 1번이고요. 요 슈퍼스타 한엽입니다. 슈퍼스타는 한엽은 잘 없습니다. 요 한엽은 잘 없고요. 동글동글한 거 보이시죠? 제가 그러면 옆에 있는 우리 슈퍼스타, 같은 슈퍼스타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군생을 이렇게 해서 보시면 요 슈퍼스타는 세엽이죠. 세엽이고요. 지금 보시는 슈퍼스타는 동글동글한 하엽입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요 아이는 요 슈퍼스타 하나에 5만원인데 5만원에 지금 서비스 짱짱하게 나갑니다. 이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슈퍼스타고요. 사이즈 한번 제가 해드릴게요. 사이즈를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사이즈가 그지 12cm 정도 나오죠. 한엽이에요. 동글동글한 정말 제가 가져와서 몇 개월을 잘잘 달궜습니다. 보시는 것은 1번의 슈퍼스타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아이는 SP인데 가져올 때는 매호개창으로 가져왔습니다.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는 보시면은 거진 한 10cm 이 정도 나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파이어필라예요. 파이어필라 색깔이 아주 빨갛게 해서 물이 들은 파이어필라고요. 또 지금 파이어필라 같은 경우에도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고사홍입니다. 고사홍인데 제가 키웠던 우리 고사홍이에요. 보여드려 볼게요. 밭에서 뽑았습니다. 밭에서 뽑아가지고 정말 튼튼하죠. 허벅지가 제 손가락보다 더 굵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살짝 해서 비교 한번 해봐 드릴게요. 제 손가락이랑 얘랑 비교했을 때, 그렇죠? 제 손가락보다 더 굵은 고사홍입니다. 크지는 않습니다. 짱짱하게 대신에 묵었습니다. 정말 짱짱하게 제가 제 밭에서 뽑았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줄자가 같이 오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지금 보시는 것은 요 1번에 1번이죠. 그렇죠? 아이고, 노베라를 뺐군요. 노베라까지 다 들어갑니다. 노베라고요. 노베라도 정말 짱짱합니다. 좀 노베라도 제가 지금 보시면은 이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허벅지 한번 보세요. 요 꿀벅지죠. 꿀벅지. 지금 보시는 요 목대가 얼마나 튼실한지 이렇게 이제 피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도 제가 이제 많은 우리 다육식물들이 소장하고 있어 가지고요. 그래서 놓을 자리가 솔직히 없어서 지금 우리 다육식물들 우리 이제 구독하시는 분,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득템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지금 이제 구성을 한번 짰는데요. 지금 3시간이 걸렸습니다. 요 구성을 짜는데, 아, 진짜 방금 이제 라면을 하나 먹고 지금 이제 영상을 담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2번이고요. 요 2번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제가 구매할 때는 묘옥의 창으로 해서 구매를 했는데, 근데 SP를 해서 보내드릴게요. SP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요 사이즈는 그진 요 화분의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식물 같은 경우는 그진 한 12cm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요 아이랑 요 아이를 비교했을 때 12cm 정도가 나오고요. 요 슈퍼스타 자연군생입니다. 요 슈퍼스타 같은 경우에는 자연군생인데 여기서 저까지의 식물의 길이가 거진 한 18cm 정도, 여기서 보이시나요? 한 18cm 정도 가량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요 슈퍼스타는 아마 계속 제 키핑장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지금 오늘은 1번부터 시작해 가지고 8번까지 동일한 가격으로 그래서 나갑니다. 얼른 찜하시는 분만이 득템의 기회를 맞을 수 있는 거고요. 요 크리스마스는 제가 1년을 키웠습니다. 저희 밭에서 정말 짱짱하게 키웠습니다. 크리스마스고요. 사이즈를 받았을 때 크지 않습니다. 대신에 정말 짱짱합니다. 보세요. 밭에서 방금 뽑았습니다. 자, 에케무스톤입니다. 에케무스톤. 에케무스톤이에요. 이름은 에케무스톤이고요. 요 아이도 제가 살짝 빼볼게요. 제가 너무 큰 화분에다가 넣었나 봐요. 아이고. 자, 에케무스톤이고요. 에케무스톤 제가 지금 다시 보여드려 볼게요. 자, 뿌리 보이시죠? 다 식물은 다 뽑아서 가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가 지금 나오는 거 에케무스톤가 그저 한 10cm 정도가 나와요. 에케무스톤이고요. 그리고 레드 이글 갑니다. 레드 이글도 제 밭에서 뽑았습니다. 누브라입니다. 누브라. 누브라도 지금 1년 넘게 제가 키웠는데요. 정말 짱짱합니다. 저기 보이시죠? 짜리몽땅한 거 보이시죠? 뿌리도 되게 좋아요. 물 먹고 막막 키운 거 아닙니다. 이 아이는 정말 짱짱하게 잘 키웠습니다. 보세요. 정말 짱짱하죠? 지금 보시는 것도 요 지금 보시는 고사홍이에요. 고사홍도 보이시죠? 고사홍도 이 허벅지 진짜 목대가 탄탄합니다. 크지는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려요. 누브라 같은 경우에도 안 큽니다. 화면상으로 제가 지금 크게 잡았는데요. 지금 요게 9cm 화분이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사이즈는 그진 9cm가 나옵니다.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렇게 해서 이제 로에반스도 지금 서비스로 해서 들어가는 거고요. 로에반스도 보시면은 이렇게 자국 하나 나오고요. 잘 보세요. 왜냐하면 내가 식물을 받았을 때 어떻게 했는지를 보셔야 되기 때문에 요번에는 서비스 많이 갑니다. 제가 1년 동안 키웠던 우리 다육식물들 밭에서 뽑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가격에 우리 구독자분, 시청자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3번 가겠습니다. 3번은 아메스트로입니다. 자, 3번이고요. 아메스트로 위에 3번 보세요. 진짜 이쁘죠? 한엽이 얼마나 예쁘게 예쁜지 받아보시면은 길쭉하고 날씬한 한엽이 아니고 이렇게 동글동글한 한엽. 사이즈는 대신에 크지 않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진 한 10cm 내외예요. 자, 보이시죠? 화면에 보는 거랑 또 이 보는 게 또 틀려요. 10cm 내외인데 정말 동글동글하니 정말 예쁩니다. 그렇죠? 아메스트로고요. 자, 로지나입니다. 로지나. 로지나도 지금 꽃대가 엄청나게 나왔는데요. 로지나 같은 경우에도 시중가가 그진 6만원대 나가죠. 6만원대 나가는 요 로지나 보시면 금을 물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그진 한 13cm 정도가 나오는데요. 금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금줄은 있는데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패스하겠습니다. 이렇게 로지나고요. 3번이고요. 자, 누브라입니다. 누브라도 제가 제 밭에서 뽑다 보니까 얘가 치었어요. 그래도 살려고 이렇게 지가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보이시죠? 저희 밭에서 얼마나 치었는지. 아유, 그렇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 얼른 찜하셔가지고 가져가서 큰 화분을 심어주시면 진짜 잘 큽니다. 이게 얘가 지금 제가 1년을 키웠습니다. 날짜가 보니까는 1월 4일 날에 구매했다고 있더라고요. 요 1월 4일 날 구매했는 거는 제가 가격을 좀 주고 샀습니다. 그때는 세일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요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가 좀 사이즈는 있죠. 요 아이는 이 포트에다가, 여기 포트에다가 키우다 보니까 사이즈는 있는데요. 사이즈가 그진 한 10cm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에서 3번이고요. 3번이지만 이 아이도 알찹니다. 진짜 알차죠. 요 아메스트로가 3만원이죠. 로지나가 3만원이죠. 그렇죠? 그러면 요것만 해도 6만원인데 5만원에 2번, 1번부터 시작해서 제가 8번까지는 간다고 그랬죠. 제가 키웠기 때문에 이런 건 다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바로 4번 가겠습니다. 4번은 배시현금입니다. 배시현금. 배시현금도 하나에 3만원씩 나가는 거죠. 그렇죠? 배시현금. 이렇게 자구도 하나 있고요. 그러면 자구까지 나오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구까지가 그지 한 12cm 정도가 나오고요. 식물 다 뽑아서 갑니다. 그리고 로지나. 로지나 같은 경우에도 그지 한 12cm 정도가 나오겠죠. 그렇죠? 요 로지나도 시중가는 6만원씩 나가는 거예요. 6만원씩 나가는 로지나 이름이 감춰졌네요. 자, 로지나입니다. 그렇죠? 로지나고요. 로지나고 얘는 제가 11월 14일 날에 얘를 이제 제가 키우려고 포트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키우려고요. 그리고 이제 누브라 갑니다. 누브라도 보시면은 제가 제 밭에서 이제 뽑아왔기 때문에 튼실하죠. 그렇죠? 보이시죠? 누브라.
그리고 파비올라는 2020년 1월 24일에 구매했는 거예요. 정말 자구가 따글따글따글따글합니다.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사이즈는 작은데요. 정말 작지만은 정말 알차죠. 이게 큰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이게 상처 부위 보이시죠? 큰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엄청나게 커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얘도 크리스마스 진짜 짱짱하죠. 정말 짱짱하죠. 사이즈 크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려요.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번이고요. 자, 5번 가겠습니다. 5번에는 블랙야크가 갑니다. 블랙야크고요. 블랙야크가 금액은 25,000원에 나가죠. 블랙야크고요. 그리고 로지나죠. 로지나도 지금 보시면 요 로지나도 약간의 금투는 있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한 13cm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 제가 한번 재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지 한 14cm 정도가 나오네요. 14cm 정도가 나오고요. 블랙야크는 그진 한 10cm 내외입니다. 11cm 요 정도 나와요. 블랙야크고요. 요 블랙야크의 서비스가 어떻게 또 가냐. 얘는 제가 첼리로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첼리로 해서 구매했는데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이름은 SP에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키웠던 우리 누브라입니다. 누브라. 이렇게 보시면은 손톱이 로제트가 똑 하고 부러졌어요. 보이시죠? 요번에 이사 오면서 이게 똑 하고 부러졌나 봐요. 누브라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도 보시면은 짱짱합니다. 정말 짱짱하죠. 그쵸? 요 크리스마스 밭에서 금방 뽑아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5번입니다. 5번. 자, 6번 갈게요. 6번은 프랭크 뭉크입니다. 프랭크 뭉크고요. 프랭크 뭉크가 지금 이제 제가 색깔이 그렇게 예쁘게 물들지가 않았는데요. 사이즈는 한 10cm 정도가 나오고요. 다음 주쯤에 이렇게 프랭크 뭉크를 넣으려고 그러다가 요 구성품에 그냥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누브라입니다. 6번의 누브라도 보시면 사이즈 큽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시중가가 그진 한 12,000원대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사이즈 크고요. 여기도 다 제가 키웠던 우리 식물입니다. 튼튼한 거 보이시죠? 누브라고요. 사이즈는 누브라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누브라 갑니다. 누브라는 요 사이즈로 해서 이렇게 해서 재면은 거의 한 11cm 정도가 나오네요. 이제 좀 더 큰 사이즈, 큰 화분에다가 심으시면 정말 큽니다. 그리고 에케무스톤입니다. 에케무스톤. 자, 에케무스톤도 사이즈가 크지 않고요. 한 12cm 정도. 지금 보시면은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얘는 아마 단계 좀 묵었죠. 좀 묵었기 때문에 사이즈가 거의 한 11cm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론스타. 론스타도 제가 지금 그전 1년을 키웠습니다. 1년을 키웠는데, 잘 아시겠지만 저는 마사토 그진 90% 이렇게 해서 키우다 보니까 좀 짱짱하게 키웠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보다는 제 식물들은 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베이비 핑거 가고요. 베이비 핑거는 크지 않습니다. 베이비 핑거는 한 8cm, 요렇게 8, 9cm 정도가 나오겠네요. 네, 9cm 정도가 나옵니다. 그렇죠? 베이비 핑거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요는 다 요렇게 가는 건 다 서비스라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6번이고요. 6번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6번 한번 보세요. 6번. 자, 7번 가겠습니다. 7번이고요. 7번의 배션검입니다. 배션검. 아, 진짜 손톱이 정말 예쁘게 뭉게 들어오죠. 그죠? 통통해요. 지금 보시면 요렇게 얘가 누가 잘라 먹었을까요? 제가 꼬집었나 봅니다. 그쵸? 이 아이는 7번이고요. 배션검입니다. 이렇게 손톱이 아래쪽으로 쏙 들어와서 진짜 요 배션검은 옛날에 문법 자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배션검은 사이즈는 그진 9cm 내외고요. 사이즈는 9cm 내외고 번호는 7번이에요. 번호는 7번이고요. 자, 슈퍼스타 자연군생이고요. 슈퍼스타도 우리 이번에 슈퍼스타처럼 그렇게 큰 저렇게 심으면 엄청나게 큽니다. 화분을 어떻게 심느냐에 따른 거고요. 요 아이는 거진 12cm 정도가 나오는데요. 사이즈가 12cm가 넘습니다. 저게 이번에 것처럼 저렇게 큰 화분에다 심어 놓으시면은 두 달 먼저 심었는 우리 슈퍼스타가 같은 분생이 훨씬 더 크네요. 그렇죠? 자, 로라고요. 지금 서비스로 가는 아이들입니다. 자, 로라 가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매호 개창인데 그냥 SP에서 보내드릴게요. SP에서 보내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고사홍이죠. 요 고사홍도 다 지금 가는 거는 이게 허벅지 완전히 꿀벅지죠. 목대가 진짜 좋죠. 그리고 루비스타. 자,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루비스타 모든 식물은 다 뽑아서 갑니다. 아시죠? 아이스박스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아이스박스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 7번에 책. 자, 사진 찍으세요. 자, 7번. 자, 8번 마지막입니다. 8번의 마지막은 지금 보시면은 이 아이는 왁스인데요. 8번이에요. 8번이고 왁스예요. 왁스인데 왁스가 지금 막 자구가 이렇게 보면 양쪽으로 해서 막 자구가 나와요. 자구인지 꽃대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는 것은 자구 같아요. 사이즈는 그지 크지는 않습니다. 12cm 포트이기 때문에 한 10cm 정도가 나오고요. 요 SP도 제가 지금 요는 첼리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첼리에서 올 봄에 조금 돈은 줬습니다. 요 아이는 제가 좀 저런 돈은 줬는데 거기서 이름을 모른다 그래가지고 첼리는 아니고요. 이게 다른 쪽 이름이 있다고는 하는데 그래서 제가 요런 금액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지금 이제 킵장이 너무 넘쳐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시집을 보냅니다. 자, 아메스트로죠. 아메스트로. 이 아이도 제가 키우려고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심었었는데 도저히 도저히 너무 벅차가지고요. 지금 아메스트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아메스트로가 사이즈가 그진 한 10cm 왔다 갔다 합니다. 요 아메스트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누브라도 제가 이제 우리 키웠던 누브라입니다. 보시면 보이시죠? 누브라고요. 우리 밭에서 있었던 거고, 에케무스톤도 제가 제 밭에서 키웠던 겁니다. 에케무스톤. 그리고 크리스마스도 짱짱합니다. 사이즈 안 큽니다. 이렇게 해서 보세요. 사이즈 안 큽니다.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이런 아이들은 다 서비스기 때문에요. 사이즈가 거진 한 7cm인데 큰 화분에다 심어 놓으시면 엄청나게 큽니다. 그렇죠? 엄청나게 크고요. 그리고 이제 요 아이는 제가 3년을 키웠습니다. 로에반스 3년을, 이게 마사토 100이에요. 마사토 100으로 해서 저는 이제 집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마사토 100으로 해서 키웠는데 제가 얘를 한번 들어볼게요. 보세요. 보이시죠? 마사토 100입니다. 마사토 100으로 해서 키워갖고 정말 짱짱합니다. 너무도 짱짱하게 키웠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작지만은 정말 작아요. 정말 작지만은 요렇게 로에반스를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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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토 100으로 해서 심다 보니까 짱짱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 시청자분들한테 제가 8번까지 해서 선보여 드렸고요. 세트 구성을 해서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8번도 찰칵하세요. 하셨나요? 그러면 이제 문자로만 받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즘 햇살에 이렇게 저희 집 부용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더라고요. 한번 봐주세요. 진짜 벨벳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드는 거 보이시죠? 진짜 제가 봐도 이 아이는 너무 예뻐가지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가제바 선인장처럼 제가 자랑을 한답니다. 너무도 예쁘죠? 오늘 그러면 제 밭에서 풍성풍성하게 이제 나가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제가 저희 집 밭을 초토화시켰답니다. 우리 구독자분, 시청자분들한테 좋은 우리 다육식물들을 구경시켜 드리기 위해 가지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흑계리입니다. 흑계리고요. 흑계리가 정말 예쁘죠? 요 흑계리까지 해가지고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문자로만 주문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